빠마, 안녕하세요. 밤톨입니다. 톨톨. 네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엥? 그래요? 잠시만요. 확인하고 올게요. 진짜네요. 제가 스팸 처리해서 이제 아무도 못 볼 거예요. 근데 누가 달았을까요? 범인을 꼭 잡고 말 테야. 두고 봐. 어? 혜지야, 안녕. 보고 싶었어. 그냥 그래서. 아, 그러게. 그런 나쁜 기집애들이 아직도 있다고. 흑유. 잠만, 나 스팸 처리하지 않았었나? 저기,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 야, 와, 진짜 꼴보기 싫다. 미안한데 나 그거 스팸 처리해놔서 아무한테도 안 보이게 해놨어. 근데 뭐? 보여? 어떻게 보일까? 참 궁금하다. 직접 악플이 단 게 아니라면 모를 텐데 말이야. 가서 좀 자작해. 너의 베프? <laughs> 웃기시네. 에? 무슨 농담도 에이. 에? 뭐야, 진짜잖아? 어떡하지? 아, 일부러 나 무안할까봐 괜찮은 척하는 것 같아. 혜지야, 나 배려해줘서 고마워. 진짜 난 너가 제일로 좋아. 내가 막무가내로 얘기해서 미안해. 내가 대신 카톡으로 베라 기프티콘이랑 나중에 핫도그 사줄게. 아이고, 이 장난꾸러기야. 응, 안녕. 아, 네. 진짜 우리 오빠 너무 멋지다. 원래 저런 오빠였나? 아, 비닐 통도 있었으면 바로 토할 뻔했네. 휴, 아. <laughs> 왜 그러세요, 오빠? 아, 어떡하죠?
아, 나 진짜 오글거리네. 저기요, 오빠, 죄송한데 혹시 뭐 잘못 드셨는지요? 참, 멋지지도 않는데 이상한 헛소리 하고 있네. 뭐? 심장 소리? <laughs> 죄송한데 언제 제 심장 소리를 들었다고 그런 변태 같은 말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외롭다뇨, 제가 있는데. 죄송한데 전 이런 남자 질색팔색이라 헤어져요. 하참 별꼴이야. 실시간 끌게요. 빠마 구독자가 안 늘어 힘든 밤톨입니다. 실시간 켰어요. 이미 건드렸는데. 심심해. 명생님, 지금 컨셉이신지요? 아니 명생님, 혹시 머리에 무개념으로 차있나요? 머리는 장식용이 아니고요. 생각 좀 해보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경찰이 무슨 액괴에 가지 모양 아이클레이 섞었다고 조사할 여유가 없어요. 그리고 죄송하지만 아이클레이에 생명은 없습니다. 에? 여러분, 저희 같이 그림 맞추기 게임 할까요? 그럼 누구나 참여 가능. 저부터 시작! 하, 가위님 정답인데요. 제가 그렇게 못 그리나요? 저요, 당근. 이거 너무 쉽다. 아휴, 전 기분이 안 좋아서 끌게요.